다행히 기업 회생제도가 있어 신청하게 되었고 1년 동안 매출과 기업 성장을 토대로 회사를 살려주는 제도입니다. 기존의 제조업은 답이 없으니 온라인 쪽으로 사업을 해서 매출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매출하는 것에 비해 턱없이 모자라 결국 이것 또한 회생 폐지가 되었고 자연적으로 파산으로 넘어가서 3년 넘게 파산을 진행하였습니다. 경제적으로도 정신적으로 너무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아내를 볼 면목도 아이들을 볼 면목도. 그런데 누가 그랬습니다. 추락할 때는 날개가 없다고 말입니다. 갑자기 세무서에서 연락이 오더니 세무조사를 해야 된다고. 기업들은 안다. 그게 얼마나 무서운지. 나는 개인회사 따로 법인회사 따로 두 군데서 각각 세무조사를 받았습니다. 지난번에 허위 계산서를 끄는 것이 문제가 된 것입니다. 나는 당연히 매출 정정해서 취소를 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조세법은 한 행위를 보기 때문에 법 위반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3개월간 조사를 받고 검찰에 송치되어 재판을 받았습니다. 법인 사업체는 집행유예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개인 사업체입니다. 매출 규모가 크다 보니 특가법으로 분류되어 재판관이 자시무신같이 동승합니다. 그만큼 엄중하게 보는 것입니다. 저는 나름 회사를 살리려고 한 행동인데 이게 어떻게 큰 죄가 되는지, 살인이나 흉악범도 아닌데 말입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그런다. 죄는 모든 사람에 평등하다고, 그 죄가 어떻게 되었든 법 위에 있으면 안 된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장을 변호사가 이야기하고 재판을 진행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변호사는 회생, 파산, 세무까지 다 함께 한 변호사입니다. 정말 회사, 차, 건물 등 재산이라는 건 다 경매에 넘어갔고 변호사비도 없어서 지인들한테까지 빌리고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막노동도 하고 우리 식구들은 먹여 살려야 되니 말이다. 혹시나 가족한테 피해가 갈까봐 서류 이혼까지 했습니다. 왜 나한테 이런 상황이 한꺼번에 오는지 이때까지만 해도 몰랐습니다.